안녕하세요. 책주다 구독자 여러분. 제가 지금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카메라를 급히 꺼내 들었습니다. 자, 이 뿌리 보이시죠? 양이가 또 하나의 화분을 엎어뜨려서 제가 그걸 다시 분갈이 하다가 옆에 있는 화분에 혹시나 뿌리가 내렸으려나 하고 집게로 푹 꽂았더니 뭔가 그 뿌리 찢기는 느낌 있잖아요. 뚜둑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파봤답니다. 여러분, 저 되게 행복해요. 볼까요, 뭔지? 두둥 두둥 두둥. 보이시죠? 하하하. 뭔지 아시죠, 이거? 원종 복랑금이에요. 원종 복랑금 뿌리 좀 보세요, 뿌리. 여름 내에 걱정 많이 했거든요. 물러 죽으면 어떡하나. 와, 이렇게 뿌리가 그새 이렇게 건강하게 내렸습니다. 자, 이거는 제가 뿌리 내린 걸 확인한 후에 지금 카메라를 들은 거고요. 또 하나, 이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 와, 이것도 있었으면 좋겠다, 뿌리가. 이왕 찍게 된 거 잠시만요. 뽑아내고 제가 한번, 제발, 이거는 왠지 좀 가벼운 느낌이 나는데요. <laughs> 얘는 뿌리가 없나 봐요. 아직 뿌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. 한번 볼게요. 아, 있습니다. 아이고, 막 흥분하니까 카메라가 딴 데로 가고. 뿌리 내렸어요. 어머, 어머, 어머. 저 두 개 성공한 겁니다. 원종복랑금 뿌리 내리기 성공! 밖에 외출해 있는데 양이가 또 화분을 엎었다 그래서 몹시 심란한 마음으로 들어왔어요. 그랬는데 양이가 이걸 발견하라고 이런 기회를 준 것 같습니다. 다시 잘 심어 놓을게요. 원종복랑금 뿌리 내리는 거 쉽지 않은데 여름 내내 걱정했더니 걱정을 알아주는가 봅니다. 네, 원종복랑금 뿌리 내리기 성공. 기분 좋은 마음으로 책주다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밤 되세요. 늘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